스타크래프트 학원 다니고 이러다 보면 걔들이 졸업하고 할 것 같아요? 다시는 안 하겠죠. 영어 수학이 재미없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그 재밌어 보이는 게임도 영어 수학처럼 시켜보세요. 재미 하나도 없어지잖아요. 수학은요, 원래 인류의 지적 유희입니다. 원래 재밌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렇게 강제로 시켜도 애들이 좀 하다 보면 잘하는 애들은 재미도 느끼고 그러는 거예요. <laughs> 여기에 자율성을 좀 요소를 넣으면 이게 재밌어지고 열심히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공부를 재밌게 느끼도록 만들어주고 노력할 수 있는 힘을 길러줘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런 푸념 속에 어. 들어있는 오해가 이겁니다. 공부 잘하려면 머리가 좋아야 된다. 네. 아니에요.
아니고요.
그 다음에 지능은 유전에 의해서 결정된다. 아니에요.
이것도 아니에요?
지능도요, 아이큐도요. 어떤 그, 저 이제 아주 유명한 게 대표적인 연구, 여러 연구가 있어요. 동기부여로 지능 올라간다, 뭐 여러 연구가 있는데 대표적인 게 캐롤 드웩 스탠포드 교수가 한 네. 어, 능력 성장 믿음, 그로스 마인드셋에 대한 그런 연구 결과, 연구에 따르면 애한테, 중학교 일 학년 애한테 노력하면 능력이 올라갈 수 있다는 그 내용을 일주일에 한 번씩 몇 번 가르쳐주면 일 년 뒤에 얘네들 지능이 확 올라갑니다.
어머, 어머, 어머.
지능도 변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지능은 뭐랑 같냐면 이 근육이랑 비슷해요. 우리 근육 유전적으로 많이 결정돼요. 그러나 여러분들의 지금 현재 근육의 역량은 지난 육 개월 동안 얼마나 그걸 사용했냐에 의해서 결정됩니다. 근육 안 쓰고 가만히 있어 보세요.
진짜예요.
그러면 제가 말씀드리는 그릿이나 이 비인지 능력, 이게 뭐를 가능하게 하냐면 두 가지를 가능하게 합니다. 첫째, 노력할 수 있는 힘, 이걸 길러줍니다. 이게 노력할 수 있는 능력, 이게 진짜 능력입니다. 두 번째, 재능이나 잠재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 수행 능력을 길러줍니다. 다시 말해서 첫 번째는 뭐냐면 막 열심히 공부하게 하는 힘, 투입이죠, 투입. 머리에 때려 넣는 힘, 그거를 가능하게 해주고, 두 번째는 뭐냐면 많이 알아. 아는 걸 언제 잘 빼야 되죠? 시험 볼 때 하는 거죠. 우리가 지금 공부 공부 얘기하는데 공부 잘하는 법 뭐 이런 얘기하는데 정확하게 얘기하면요, 대한민국에서 공부 잘한다는 건 시험 잘 보는 걸 얘기합니다.
그렇죠.
너 두 시간 공부했어? 세 시간 공부했어? 저 공부 잘해요. 하루에 열 시간씩 공부할 수 있어요. 그런데 시험 보면 맨날 오십 점밖에 못 받아요. 그거 공부 못하는 거예요, 그걸.
예. 맞아요.
네가 두 시간 공부했던 다섯 시간 공부했던 시험 볼 때마다 백 점 받아.
결과죠, 결과.
어,
시험 볼 때마다 일 등이야. 그걸 공부 잘한다고 해요.
맞아요.
그러니까 물론 그러려면 노력을 해야 돼요. 그러나 노력과 그걸 발휘하는 힘은 꼭 정비례하지 않습니다. 음. 노력은 많이 하는데 이게 부족한 애들은 어떻게 되느냐? 모의고사는 잘 봐요. 그러나 진짜 실전에 약하게 돼요. 막 떨리고 이래가지고. 그걸 실전력 또는 수행력이라고 하는데, 대표적인 한번 그 멘탈. 그게 강한 사람이 누구냐면 여기 있는, 이게 누군지 아시겠죠?
김연아 선수.
아.
김연아 선수.
김연아 선수입니다. 김연아, 옆에 있는 건 누구죠?
마, 아, 마사, 얘도 잘해요.
아사다. 마오. 그러면 잘하죠. 잘하고 탑 선수들이죠. 근데 이 차이가 보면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야, 김연아 올림픽 금메달.
그렇죠. 당연한 걸 알고 있어요.
뭐 전교 일 등이 아니야.
세계 챔피언.
이건 전국 일 등도 아니고 세계 일 등.
어.
공부로 치자면 세계 일 등이에요.
세계 일 등이죠.
공부로 치자면. 그러면 우리는 무슨 착각을 하냐면 쟤는 어려서부터 무지하게 노력을 했을 거고, 물론 노력했어요. 아마 제일 많이 노력했을 거야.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아. 올림픽에 출전하는 선수들 중에 과연 김연아가 제일 많이 노력했을까요? 그 엉덩방아 영상 막 이런 거 있죠.
네.
다 그 정도는 해요. 다 피나는 노력을 해요.
그렇죠.
한번 객관적으로 놓고 봅시다. 누가 노력을 많이 했을까요? 노력의 시간. 얘는 전용 연습 경기장도 있고요.
그래, 맞아요.
많은 사람들이 인정합니다. 훨씬 어려서부터 많이, 투입량은 더 많다.
그렇죠.
그런데 김연아가 더 강력하게 앞선 게 뭐죠? 실전에서 별로 실수를 안 합니다.
실전에 잘했죠, 실전. 맞아.
실전에서 연습할 때 이상으로 합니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이 올림픽에서 피겨스케이트 할 때 생각. 그건 학생들이 수능 시험 볼 때 아마 몇만 배 스트레스일 거예요.
맞아요.
재수가 있어요. 이게 재수도 없는 거잖아요. 일 년 뒤에 재수하는 것도 아니고. 그다음에 수능은 하루 온종일 보잖아요. 이건 딱 뭐 삼 분 삼십 초, 사 분, 뭐 딱 요때 한 번.
그러니까, 제가 이해해요.
그걸 이겨내는 힘, 그게 수행 능력입니다.
제가 음반 내고 가수 하려고 무대에서 라이브 하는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예. 그러면은 그게 그런 그, 그, 어, 시험 불안증이나 이런 거. 제가 이거와 관련해서 이걸 관심을 갖게 된 게 저희 딸 아이입니다.
네.
저희 딸 아이가 중학교 때 이백팔십 명 중에 한 이백삼십 등 정도 했어요. 주요, 주요 과목으로. 오. 그리고 외고 시험 보겠다고 뭐 좀 열심히 해서 성적을 좀 올려서 하더니 실제로 외고 시험 보러, 외국어 시험 보러 가서는 시험 불안증 때문에 손발이 떨리고 하나도 못 듣고, 하나도.
예.
어머, 세상에.
이 듣기, 영어 듣기 하나도 안 되고 면접관 앞에서 울기만 하고 왜 떨어진 거예요.
아이고.
그래서 얘는 트라우마에 걸린 거죠. 뭐냐면 그래서 이제 일반고 갔는데 일반고 가서도 나 공부 열심히 하면 뭐 하냐. 또 시험 볼 때 그렇게 떨리고 막
그럴 텐데.
아,
가슴이 뭐 손발이 차지고 막 이렇게 될까 봐.
예, 그래서.
그래서 마음 근력 훈련법을 제가 다 이 논문들 찾고 이래서 그걸 살살살살 가르쳐줘서 완전히 없어지고 완전히 없어졌어요.
<gasps> 오.
그래서 수능 다섯 개 전 과목 다 만점 받고 아주 좋은 대학 다
에?
그래요?
갔죠. 예.
오. 진짜요?
그, 그, 좀, 좀 인터넷이나 신문을 좀 찾아보세요. 다 나옵니다.
근데 교수님, 그 따님이 막 정말 이백삼십 등 하고 막 시험 보러 가가지고 막 이렇게 막 울고 그럴 때 그걸 지켜보는 그 부모님 입장으로는 어떠셨어요?
우와. 세상에.
그러니까 뭔가 좀 도움을 줘야 되겠다 했고요.
어.
그 이 뭘 강제로 뭘 시켜야겠다, 이거는 전혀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런 시험 불안증에 많이 걸린다든지 막 스트레스를 받는 애들의 특징은 뭐냐면요.
안 하셨어요?
그 시험 또는 공부가 부정적 정서와 연관되면 그렇게 됩니다. 그러면 노력하는 힘, 이게 중요한데 그걸 그릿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릿은 성장신념, 회복 탄력성, 내재동기, 끈기, G R I T, 이걸 모아놓은 약자인데 노력하면 잘할 수 있어. 이 성장신념. 이걸 심어주면 아이큐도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재동기, 자발적으로 공부가 재밌어. 요 두 가지가 생기면 열정이 생깁니다.
어.
자기 동기력이라고 합니다. 동기부여. 두 번째는 뭐 수학 풀다가 어렵거나 공부하는데 힘들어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노력하는 힘. 그 다음에 끝까지 나가는 집념. 이 두 가지, 이 두 번째, 네 번째, 이게 있는 애들이 집념을 발휘하고 그걸 자기 조절력이라고 합니다. 이게 바로 목표 설정하고 쭉 나가는 힘입니다. 이게 긍정적 정서 유발돼야 노력할 수 있는 힘이 생겨요. 이게 바로 아까 말씀드렸던 손 잡아 끌고 계속 이렇게 하고 막 너 공부해야 돼, 뭐 안 그러면 엄마가 너 미워할 거야, 막 야단치고 막 이렇게 하면 이게 점점 약화됩니다. 뉴질랜드 더니든 시에서 애가 한 살, 세 살, 다섯 살, 일곱 살, 아홉 살, 열한 살, 그 다음에 서른두 살 이렇게 삼십 년 동안 쫙 보면서 애들이 얼마나 성공적으로, 어떤 애들이 성공적으로 자라는가, 이런 그 종단 연구를 한 게 있어요. 그런데 어렸을 때 세 살, 다섯 살, 지금 딱 여러분들 애 많은 나이, 그때 자기 조절력이 높은 애들이 경제적으로 건강하게 행복하게 잘 살더라, 이런 그 연구입니다. 또 재밌는 게 서른 살 넘었을 때 경제적인 수준이 어렸을 때 엄마, 부모의 경제적 수준에 영향을 받는 것보다 그 아이 자체의 자기 조절력의 영향을 더 받더라는 얘기예요. 무슨 얘기냐면 세 살, 다섯 살 때 자기 조절력이 뛰어난 애들은 서른 살 훨씬 넘었을 때 경제적으로 여유 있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면은 애 어떻게 지금 키우는가, 이거를 지금 말씀드릴게요. 이걸 꼭, 이거는 왜 요걸 굳이 말씀드리냐면 지금 애 이제 어린애 뭐 세 살, 네 살 딱 그거에 해당하는 거고 그때 어떤 일이 있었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삼 세, 오 세.
여기서 삼 세, 오 세는 만 삼 세, 오 세입니다. 한국 애들 뭐 오, 육 세 정도?
예, 예.
어, 만 삼 세, 오 세고, 어, 페리 Preschool Project가 뭐냐면 미국의 그 디트로이트 인근의 아주 빈민가, 그러니까 흑인들 백 퍼센트 사는 빈민가에서 천구백육십 년도에 어떤 실험이 진행이 됐습니다. 애들 A그룹 육십팔 명, B그룹 육십팔 명을 육십사 명, 육십사 명, 백이십팔 명을, 어, 육십사 명씩 백이십팔 명을 딱 두 그룹을 해놓고, 어린애들이에요. 만 삼 세, 오 세 해놓고, 어, 그냥 그 B그룹은 일반적으로 유치원에서 하는 에이비씨디 가르치고 일 더하기 일은 이다 가르치고 이제 그런 걸 했어요. A그룹만 똑같은 거 하면서 좀 다른 걸 넣었어요.
일주일에 딱 한 번, 두 시간 반 동안 어떤 교육을 시킨 거예요. 선생님이 여기 와서 애들아 모여라. 애들 다 모이게 해요. 만 서너 살 어린애. 미취학 아동이죠. 네. 모여라. 그 다음에 애들한테 하나씩 물어보는 거예요. 넌 뭐 할래? 어? 영구는 뭐 할래? 그럼 저요? 종이접기요. 어, 종이접기. 뭐 이거 이런 거 물어보는 거예요. 넌 뭐 할래? 어, 뭐. 저는요 그림 그리기요. 어. 저는요 뭐 무슨 뭐 딱지치기 하고 놀래요. 음. 그래서 스스로 계획을 세우게 하는 거죠. 너 지금 뭐 할래? 자 하고 그 다음에 간단해요. 해라.
아, 해라. 아.
그리고 네, 저희가 그럼 해라 이렇게 해놓고요.
그러니까 자기가 정한 걸 하는 거네요. 자기가 정한 거를.
그리고 그냥 놔두는 거예요. 그 다음에 자, 너 아까 그림 그리기 한다고 그랬는데 했니? 야단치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돌이켜 보는 거예요. 했니? 아, 맞아. 나 그림 그리기 한다고 그랬지. 아, 근데 저 그냥 친구가 놀자 그래서 딴 거 하고 어. 놀았어요. 너는 종이접기 했니? 아, 네, 저 종이접기 다 하고요. 그 다음에 또 지능놀이도 했어요. 뭐, 너는 뭐 한다는 거 했니? 이거 물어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걸 다 적어 놓습니다. 그 애가 뭐가 되냐면, 아, 내가 원래 이거 한다고 그랬는데 내가 딴 걸 했구나 라는 걸 한번 돌이켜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일주일 뒤에 와서 또 합니다. 애들아 모여라. 너 뭐 할래? 너 뭐 할래? 그게 뭐냐면 목표 설정, 자기가 뭐 할 계획 세우기 하는 능력을 길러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두 시간 반 뒤에 돌이켜서 내가 했나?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아, 내가 했구나 안 했구나 이걸 알기 때문에 점점 자기 조절 능력이 생깁니다. 즉 자율성과 자기 조절 능력을 동시에 키워주는 방법입니다.
그래요?
지금 우리나라 부모님도 이거 해요? 너 뭐 할래? 애한테 물어봐요? 절대 안 물어보죠.
무조건 식.
너는 영어 학원 가야 돼. 너는 한글 지금 해야 돼. 이러면. 하다못해 중국집 가서도 너는 짜장면 먹으면 안 되고 볶음밥 먹어야 돼. 뭐 이렇게 다 하는 거예요. 너는 뭐 해야 돼?
맞아요.
뭐 이게 다 정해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애가 마음 근력이 자랄 틈이 없습니다.
아,
자기 인생을 내가 산다는 느낌을 가질 틈이 없습니다.
그래요?
내가 목표를 향해서 나가는 힘을 기를 틈이 없습니다. 어려서부터 이걸 꼭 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영어, 예를 들면 영어학원, 영어 유치원 보낸다, 뭐 조기 교육한다. 그걸 해라 말라 이게 문제가 아니라 너는 이걸 해야 돼가 아니라 너 영어 유치원 갈래?
아,
아니면 태권도 학원 갈래? 미술학원 갈래? 아니면 집에서 놀래? 뭐 할래? 라고 물어보고 꼭 얘기해줘야 돼요. 뭘 하든 엄마는 너를 사랑해. 꼭 얘기해주고.
그래요?
또 영어 유치원 안 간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꼭 보내고 싶어요. 그럼 어떡하라고. 그 다음에 또 너 그러면은 그 뭐 저기 그 태권도 학원 갈래? 영어 유치원 갈래? 영어 유치원 재밌을 것 같은데 안 갈래? 아, 그럼 가지 말든지. 뭐 이렇게 <laughs> 해서 살살 유도해서 결국은 애가 뭘 해야 되냐면 음, 영어 유치원 가는 게